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9년 기해년 원숭이띠 분들 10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28의 임신생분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일단은 금전운이 주머니가 가벼운 달, 필요한 게 있다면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laughs> 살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다 채워지지 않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가령 내가 저 자동차 장난감을 사고 싶은데, 응? 아니면 뭘 사야 되는데 그 부품을 코 빼고 알 빼고 한 가지만 사실 수도 있어. 네, 그런 달이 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직장 같은 경우에 일단 정신은 침대에 있고 몸은 이렇게 해서 이제 직장에 가 있는 거야. 이제 몸만, 영혼은 놔두고 몸만 빠져나가는 거지. 만신이 피곤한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일의 능력도 오르지 않고 실수가 많아질 수도 있는 달이에요. 어쨌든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달에는. 그리고 취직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연락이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운 같은 경우에 성적이 생각보다 조금 좋지 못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기대 이하로 나오실 수도 있고 하니 일단은 다음을 기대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는 섭섭함이 이렇게 많이 쌓이는 달, 서로가 연인들은 서로 많은 배려가 필요하겠고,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이성이나 이제 미팅, 주선 만남 이런 거는 운이 약하니 다음 기회를 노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에 있어서는 만성 피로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세의 경신생분들, 이분들은 금전운이 좀 시원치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나갈 곳은 많은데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조금 부족하더라도 융통성 있게 잘 돌리셔서 해결하셔야 될 수도 있는 달이에요. 일단은 이게 돌려 맞고 맞고 이렇게 해서 이겨나가야 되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이나 사업에 있어서도 마무리를 지어가던 일들이 조금 성과 없이 주춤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억지로 이렇게 애를 쓸수록 몸도 마음도 지치기만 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달은 어쨌든 뭐 확장이나 이동, 변동 이런 거는 그냥 금하시고, 문서운 역시 욕심내지 마시고 조용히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정 같은 경우에는 다툼수가 있는데 화해가 늦어지면 그대로 영 빠이빠이 이별수가 되니 화해는 빠를수록, 사과는 빠를수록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모임이나 술자리에서 언쟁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분들 역시 이제 관재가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만남이나 이런 거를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어요. 이왕이면 가급적이면 이달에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거나 어떤 이렇게 술자리에서 과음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좀 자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에 있어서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질환, 그리고 뭐 남녀 모두의 생식기 질환 이런 쪽으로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고는 기계 사고 쪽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어요. 그게 차 운전이나 오토바이나 아니면 일을 하실 적에 기계를 다룬다든지 하는 그런 사고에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2세 무신생분들, 이분들은 금전운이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아지는 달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 역시 이제 꿀꿀이를 잡으실 수도 있는 달이 되겠어요. 개복술 들어가야 돼. 근데 저축했던 돈, 비상금이 탈탈 털릴 수도 있는 그런 달이 될 수도 <laughs> 있겠어요. 이게 어떻게 모은 건디. 그 꿀꿀이의 명복을 또 빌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양지 바른 곳에 잘 끌어묻어줘야 <laughs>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업이나 직장에 있어서도 이렇게 분주하게 바쁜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해야 할 것, 마무리 지어야 할 일들이 많은 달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득이나 성과보다는 기존에 벌인 일들을 수습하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이나 변동, 확장, 새로운 사업, 뭐 이달에는 좋지 못하니 그냥 움직이지 않으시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그리고 뭐 문서 계약에 있어서도 새로운 것에는 좀 운이 약하니 그냥 문서는 잡지 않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애정 같은 경우에도 가정으로는 부부간의 어떤 다툼이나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 연인들은 작은 일이 큰 싸움으로 번져서 시끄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연인들끼리 <clears throat> 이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좀 배려하는 마음, 그런 것도 필요하고, 말을 하실 적에 이렇게 좀 한 템포 쉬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어떤 만남이라든지 이렇게 여럿이 멀리 가는 여행은 삼가하셔야 돼요. 소리가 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건강 쪽으로는 수족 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64세 병신생분들, 이분들은 금전이 원하는 만큼 자금이 흐르지 않을 수도 있어요. 흐르지 못할 수도 있고, 생각한 곳에서 돈이 안 나오고 자금 융통이 세 곳 중에서 두 곳은 막힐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마음이 좀 조급한 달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사업이나 하시던 일에 있어서는 자리가 잡히지 않고 좀 어수선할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손님을 손을 놓아볼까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시는데, 힘이 드시더라도 내년이 기다리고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서나 계약은 운이 약하기 때문에 이달에는 잡지 마시고, 이동, 변동, 확장 이런 거는 금하셔야지 이롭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가족 중에 이렇게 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갈 일이 있는데 아픈 사람은 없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나의 고민이나 어떤 속내를 이렇게 내보이면 뒷말이 나올 수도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정신적 스트레스 질환, 우울증 이런 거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산책을 많이 하시고 명상을 이렇게 많이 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76세 갑신생분들, 이분들은 금전운이 들어와야 하는 곳에서 자금이 들어오지 않거나 바라던 곳에서 융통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답답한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하시던 일에 있어서는 뜻대로 흘러가지 못하고 애만 너무 많이 이렇게 쓰시게 되실 수도 있는 달이에요. 몸도 마음도 바쁜데 실속이 없거나 득이 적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변동이나 이동이나 확장 이런 거는 자제를 하시고, 문서운 역시 이달에는 그냥 잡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혹시 자녀분께서 이 방송을 보시고 부모님의 명의로 빌려서 하시는 이런 업을 하고 계시다면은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근심이 생기거나 이렇게 신경을 쓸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고, 건강으로는 특히 눈질환, 피부 질환에 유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 외에도 모든 건강은 이렇게 미리미리 검진을 하셔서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2019년 기해년 원숭이띠 분들 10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가시기 전에 구독 꾹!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